오늘은 양집, 오리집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특별한 손님들이 잔뜩 오십니다. 작년 4월쯤인가요? 그때쯤 지었던 우리 오리와 닭들의 집. 이걸 옮겨야 됩니다. 작업을 하기에 앞서 미리 사육장에 있는 이 알들을 회수해줍니다. 대충 한 일주일 회수를 안 한 것 같은데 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게 다 황금이었으면. 아프리칸 거위는 황금알을 낳기를 기도해봐야겠습니다. 그냥 많은 수준이 아니라 정말 많죠? 이게 알이 하루에 3개씩 쏟아지니까 어우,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오늘 발견한 건데 버프도 알을 낳았어요. 왼쪽에 있는 조그만한 알이 버프의 알입니다. 3월에 발견한 버프의 첫 알. 뭐 빼먹으신 거 없나요? 구독. 도착하시자마자 통성명만 하고 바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양은 계속 일을 방해하고 오리들은 바짝 쫄아 있습니다. 쫄아가지고 근처도 못 가요. 아, 참고로 구독자분들의 모집은 단톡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오리집을 옮기기에 앞서 오리들의 집이 새롭게 들어갈 곳으로 평탄화를 해줍니다. 땅이 평탄화가 안 되어 있으면 나무가 뒤틀릴 수 있다고 해요. 열심히 재가면서 울퉁불퉁한 면을 맞춥니다. 하루 종일 참견하는 염소. 뭐 떨어지는 것도 없는데 옆에서 감독을 하고 있습니다. 삽이나 곡괭이에 맞을 수도 있는데 옆에서 얼쩡얼쩡 뻗탱겨요. 6명의 장정이 열심히 삽질을 했습니다. 바닥이 완전 돌바닥이라 땅 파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곡괭이질 한 번에 돌이 10개씩 나와요. 혹여나 비가 들어가지 않게 물길도 만들어놨습니다. 이게 땅이 좀 얼어서 이렇게 파지는 거지 지난주까지는 꽝꽝 얼어서 삽도 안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3,600이에요. 거기다가 표시 하나 해놓고.
양은 머리를 밀면 더 세게 박치기를 합니다. 이럴 땐 그냥 뛰어넘거나 무시해야 돼요. 힘도 엄청 셉니다.
1800이라고.
바닥 평탄화는 했으니 이제는 크림프망을 잘라줍니다. 이전에는 제가 레미탈을 부어 넣었었지만 여기는 임시로 쓸 거기 때문에 그냥 철망만 이렇게 깔 겁니다. 참고로 오리의 집은 아마 토끼들의 집이 될 것 같아요. 철망도 사이즈를 맞춰서 잘 깔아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이사. 저 빼고 6분이라 한 분씩 귀퉁이를 잡고, 와, 쑥 뚫리네요.
오, 오, 조심해, 조심하세요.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크죠? 온통 나무에 지붕도 있어서 이게 꽤 무겁습니다.
조심하세요.
15m 정도 떨어진 지금의 새로운 위치에 안착. 염소도 구경 중. 이렇게 옮겨졌어요. 갑자기 사라진 집에 당황한 오리들과 갑자기 싸우는 버프와 구. 뭐죠? 요지경이에요. 구가 이겼습니다. 구는 오리 서열 꼴찌인데 버프를 압살해버렸어요. 자, 이제는 양들의 집을 옮겨야 합니다. 이젠 또 여기까지 따라와서 입구에서 딱 가로막고 나오질 않는 염소. 하지만 집을 옮겨버렸죠. 양집도 옮겨지자 놀라서 두 번째 피난을 가고 있는 오리들. 겁이 많아서 연못에도 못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한 줄로 나란히 민족 대이동. 그러다가 1, 2가 가장 먼저 연못에 들어갑니다. 나머지도 하나씩. 라미도 눈치를 보다가 1, 2를 따라서 폴짝. 집이 사라진 버프는 옆에 시비 거느라 바쁩니다. 여기저기 보이는 신발마다 당랑권을 펼치고 있어요.
공사용 발판을.
자, 이렇게 양의 집도 위치를 옮겼습니다. 느낌이 사뭇 다르죠? 왠지 더 넓어진 느낌? 구독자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이제 여기다 편안하게 공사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지에는 양과 닭, 오리와 거위, 그리고 다른 동물들이 같이 살 수 있는 집이 들어올 겁니다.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약 3시간에 걸친 작업은 다 끝이 났고요. 이제는 휴식 시간. 아참, 양들이 흩뜨려 놓은 점적 코스도 다시 잡았습니다. 진짜로 작업을 다 끝내고 이제는 밥을 먹을 시간. 금방 해가 지기 때문에 빨리 준비를 했어요. 갑자기 조용해져서 찾으러 왔더니 자기들끼리 먼저 파티를 하고 있는 염소와 푸들이.
야, 나와.
건초 냄새랑 제가 건초 들고 가는 건 기가 막히게 알아챕니다.
나와.
알려준 적도 없는데. 어쨌거나 오늘의 바베큐 파티 진짜 시작. 삼겹살과 목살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소시지도 있고요. 밤 늦게까지 진행됐던 바베큐 파티. 많은 분들이 오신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힘든 일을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은 이렇게 저물었고요. 그리고 다음날 홍천의 맛집에서 해장까지 완벽하게 했습니다. 감자전도 먹고요. 홍천에 오시면 한 번씩 드셔보시길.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왜 저래?
앞으로 이번 주부터는 공사가 새롭게 시작될 예정인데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직영공사를 하는 거라 잘 될지 긴가민가 합니다.
자세가 왜 저래?
근데 옛말에 할까 말까 할 때는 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해보려고 합니다. 제 경험상 해보고 후회하는 게 안 해보고 후회하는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